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아, 참 바쁘게 하루하루가 어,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 지난 시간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듯 우리의 시간이 소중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여기 아, 국견협회 우무종 총재님 아, 이렇게 아, 뭐 기념비를 하나 세웠는데요. 아, 제목은 선구자입니다. 대한민국 국견협회 총재 예진 우무종. 아, 우무종 총재님 그 호가 아, 예진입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라짐은 애통한 것이다. 그 사라짐이 익숙해질수록 마음속에는 허전함과 후회만이 더해 가는 것 같다. 토종 진돗개는 국견이자 우리 민족의 얼이다. 토종 진돗개를 보호한다는 변함없는 마음은 그가 지나온 세월의 깊이만큼 넉넉하며 우직한 바위같이 지금도 서 있다. 때로는 미련하게, 누군가에게는 우둔하게 그는 묵묵히 토종 진돗개와 함께 오늘을 달리고 있다. 명견과 함께 하고픈 마음과 이루지 못하여 항상 갈급한 우리에게 지나간 옛것을 상상하며 꿈만 꾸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그 앞에 항상 아, 겸손을 배운다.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개, 우리 민족성을 닮은 국견, 자연의 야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지닌 우리 국견 진돗개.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것을 올바로 볼 수 있을 때 우리의 것을 지켜낼 수 있다. 국견협회 우무종 총재는 토종 진돗개를 올바, 올바로 볼 수 있도록 바람직한 표준을 제시하였으며 우리 모두가 기대하는 진돗개 발전에 크게 기여한 토종 진도, 토종 진돗개 보존의 선구자임을 역사와 후세가 항상 기억할 것이다. 충진회 대표 김권수 길이다. 아, 이렇게 해놨는데요. 아, 우측에는 그 오엽송을 아, 이렇게 심고 아, 이렇게 자갈을 깔아놨고요. 요 뒤에는 이제 어, 진돗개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돗개. 앞으로 어, 숙여진 작은 귀는 귀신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붉고 둥근 초점이 위로 붙은 눈은 예리한 칩처럼 먼 곳까지도 찔러 바라보며, 목은 굵고 짧으며 등은 유연하여 잉어등처럼 곡선으로 이루어졌고, 털은 중장무로서 낚싯바늘이나 가시와 같고, 다리는 마른 장작 같아 대쪽같이 강하게 근육질, 근육질로 이루어져서 뒷다리는 똑바로 서 있으며, 꼬리는 어사의 의관의 벼슬 같아 곡선에 세련된 갈기털이 선비의 품위를 지니고 있는 듯하다. 걸음걸이는 자박자박 통통통 튀어나는 듯한 그 기상과 위용에서 흡사 용맹스러운 장수의 기개를 느낄 수 있는 것이다. 이천팔 년 시월 저자 우무종. 이렇게 그 진돗개를 볼 수 있는 우리 그 안목을 높이는 아, 그런 아, 짧고 어, 명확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서 돼 있는데요. 아, 여기는 그 충진회 아, 아, 본부, 충진회 본부이자 아, 진돗개 연구소입니다. 아, 이게 지금 한 천팔백 평 규모로 이렇게 있고요. 아, 오시면 이렇게 차도 마시고, 아, 그래서 진돗개들도 올바로 볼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아, 우리 따봉이라는 아이하고, 아, 황금이가, 아, 현재 지금 이제 자견들이, 아, 블랙탄, 내눈박이 수컷, 그 다음에 이제 황구, 암컷 두 마리가 있는데요. 아, 현재, 아, 분양 시기가 되었습니다. 아, 일 차 예방접종은 끝난 상태고, 어, 팔월 어, 이십사일 태어난 아이들일 겁니다. 어, 어. 일로와. 이놈들 와봐. 아주 건강하고, 아유, 배가 그냥 맹꽁이 배가 그렇지? 아주 통통합니다. 일로와, 탄. 탄아, 일로와봐.
일로 와봐. 옳지. 아, 제가 진돗개, 아, 우리 반려견으로 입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방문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아, 우리가 이제 아들과 딸을 키우는데 아들 키우는 재미, 딸 키우는 재미가 조금 틀립니다. 아, 원래 이쪽은 이제 아들 키우면은 좀 묵직한 마음이 있고 마음이 들고 생각이 들고, 아, 우리 아이들이 이제 암컷을 키우면은 아주 아, 귀여움 떨고 재롱 피고 이런 또 재미가 있습니다. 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나, 아, 여성분들은 좀 암컷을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요. 아, 이제 수컷은 어, 듬직하면서 외형적으로 좀, 아, 더 좀, 아, 멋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암컷은 얼굴이, 아, 좀 늑대처럼 이렇게 좀 길쭉하고, 숫개는 우리나라 이제 토종 닭, 아, 꿩 이런 거 보면 이제 암수가 뚜렷하죠. 아, 우리 진돗개도, 어, 이제 숫개는, 숫개는, 어, 이제 팔각형 두상에 좀 듬직하게 생겼고, 아, 암개는 이제, 어, 좀 늑대처럼, 어, 그렇게 생긴 그런 맛이 있습니다. 아, 우리 진돗개를 이렇게 키워 보시면은, 아, 여러분들께서 아주, 아, 매력을 많이 느끼실 건데요. 아, 진돗개 그 보면은 이제, 아, 꼬리가 마스코트다 하는데, 우리, 아, 세 마리 다 꼬리가 아주 정타로 이쁘게, 아, 뭐 낚시꼬리, 말린꼬리 뭐 이렇게 이쁘게 생겼고, 아, 이제 얼굴이 사람도 첫 인상에, 아, 뭐 상당히 중요하듯이 아이들이 얼굴 표현력이 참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이제 얼굴 생김새는 이제 숫개보다 암개를 많이 따라가는데, 우리 황금이가 아주 인물이 잘생겼습니다. 어, 체형도, 아, 지금 아이들을 한 육십 일, 아, 가까이 키우면서, 아, 좀 마른 상태이지만은 꼬리도 굵고 모질이 아주 쭉쭉 뻗고 살아있고 거칠고, 아, 눈이, 아, 늑대 눈처럼 아주 빨갛고 초점이 칩처럼 박혀있고, 어, 아주 이쁜 우리 황금이, 멋진 황금입니다. 우리 자견들, 아, 황구 암컷 둘, 어, 내는박이 수컷 하나, 아, 좋은 진돗개를 키우고, 어, 싶은 분들은, 아, 우리 충진회 대표, 아, 핸드폰으로 연락하셔서 예약 잡고, 아, 방문하셔서, 아, 우리 평생 반려견이라고 제가 <clears throat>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요. 아, 이 아이들 분양하면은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삽니다. 아, 보통 이제 아이들 입양해서 키우시는 분들 나이가 뭐 육십 대 이렇게 되는데요. 아, 육십 대 이제 입양하면은, 아, 칠십 대 중반, 어, 팔십 이렇게, 어, 아이들 돌보고 거의 뭐 이제 같이 생을 마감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뭐 요즘에 이제 장수하시고 뭐 오래 사시, 사시기 때문에 뭐 아이들보다 더 오래 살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아이들 같이 산책하고 운동하면서, 어, 같이 건강해질 수 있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아이들 출산해서, 어, 분양하고, 어, 입양하고 그 이후에, 어, 쭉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어, 누구 새끼가 어떻게 크는지 아는데, 아, 우리 황금이 따봉이 아이들은 정말, 아, 최고라 할 수 있는 아주, 아, 멋진 아이들이라 저는, 아, 자부하고, 아, 좋은 개를 키우시고 싶은 분들께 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아, 우리 순수 토종 진돗개를 키우면은 아주 묘한 그 매력이 있습니다. 우리 진돗개는 뭐 영특하다, 뭐 영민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아, 우리 사람이, 아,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아, 총명함, 어, 그 여러 가지, 아, 영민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애견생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 외래종 이렇게 키우시면 뭐, 어, 장점이 있겠지만은 우리 토종 진돗개들은, 아, 일단 수천 년 우리 민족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첫째 이제, 어, 병에, 질병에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정서에, 한국민들 그 정서에, 어, 아이들이 가장, 어, 눈높이하는 그런 견종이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요즘 이제, 아, 진돗개가 뭐 사냥을 잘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유튜브 개인 이렇게 하시고 뭐 많이 하시는데요. 어, 물론 이제 진돗개가 수렵성이 좋은 거는, 아, 당연하지고, 어, 확실한 그 내용이지만은, 어, 현 시대에 애견 생활을 하는데 또, 아, 그다지 좋은, 좋은 도움은 안 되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제 그것도 우리 진돗개의 성품이고 인정하고, 아, 청결하고, 어, 귀소, 귀소성이 뛰어나고, 아, 주인과 타인을 알아볼 줄 아는 우리 진돗개, 아, 매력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아, 단독주택이라든가 뭐 사업장 이런 데서 키우시면은, 어, 뭐 씨씨티비는 어, 범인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은, 어, 우리 가정을 지켜주진 못합니다. 사업장을 지켜주지는 못하는데 이 아이들은 또, 어, 우리 나와 내 재산을 지켜주는, 가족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어, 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우리에게 꼭 중요한, 어, 그런 진돗개라고 하고요. 뭐 스님들이 저한테 와서 이제 입양, 어, 뭐 받아가시는 분들 뭐 말씀이, 어, 뭐 또 이 개들이 우리 인간과 가장 또 가까운 그런, 어, 그런 교감할 수 있는 동물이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뭐 취미로 뭐 분재 생활을 하든 뭐 여러 가지 뭐 테니스 뭐 골프 이런 거 할, 수영할 수 있지만은, 어, 물론 좋은 취미들 많습니다. 뭐 바둑, 장기 많지만은, 아, 인간하고 교감할 수 있는 우리 반려견 이렇게, 아, 충견, 어, 진돗개를 키우시면 여러분들, 어, 행복해질, 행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그 진돗개 한 마리, 어, 입양하면은 친구 열 부럽지 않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하시던데, 이제 나이 먹으면서 이제, 아, 몸도, 아, 건강이 이제 좀 떨어지다 보니까 술도 마음대로 못 먹고, 아, 또 사람 관계도 이렇게 상처받고 하는데, 아, 우리 애견 생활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아, 노후를 행복하게, 예, 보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아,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예, 밥 먹고 아이들 좀 이제 나른하니까 자는데요. 아, 통상 이제 진돗개는 밤에는 잠을 자지 않습니다. 어, 이제 주변 소음에 민감하고, 아, 이렇게 낮에는 이렇게 따뜻한 햇빛에, 아, 몸을 녹이면서 이렇게, 아, 수면을 취합니다. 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